우리 대한민국의 새로운 도전과 비전의 최선두에서 어, 대통령 직속 북방경제협력위원회 위원장님을 어, 맡고 이끌고 계신 우리 송영길 위원장님이십니다. 어, 여러분 아시다시피 어, 지난번 대통령 선거에서 어, 문재인 대통령님을 당선시키는 데 결정적 기여한 대통령 선거대책본부 총괄 본부장님을 역임하기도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 생도들과 또 학교 주요 간부들을 위해서 바쁘신 와중에도 특별히 이곳 화랑대까지 귀한 발걸음 해주신 위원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모두 힘찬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이 광복군의 역사가 왜 중요하냐면, 왜 우리 대한민국 군대를 이 미군정하에 조선경비대 그 군사학교부터 시작을 하려고 그래요? 육사의 뿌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럴 필요가 뭐 있냐고. 우리 대한민국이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하는데 당연히 대한민국 군대도 광복군에서부터 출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아, 정말 이게 우리 독립투쟁의 역사입니다. 우리가 자학적 시, 사관에 빠지면 안 돼. 우리는 정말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역사를 우리 스스로 여러분들이 가져야 됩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독립이 그냥 미국과 소련에 의해서 외부에서 해방됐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엄청난 투쟁을 한 겁니다. 마치 대한민국 친일부자들만 모여있고 북한은 그래도 항일투쟁하고 무장투쟁한 사람이 만든 나라가 아니냐. 뭔가 자격지심이 있고, 물론 공산주의 계열도 항일투쟁을 했지만 우리 민족주의 계열, 우리 대한민국을 만들었던 이 민족주의 계열, 임시정부 계열의 투쟁이 훨씬 더 규모가 컸고 끈질기게 싸웠고 처음부터 장구한 역사를 대한제국의 무관학교 출신부터 보고동 청산리 전투에 이르기까지 싸웠다는 사실들을 여러분이 강력히 가지고 이것을 우리의 역사로 받아 안아야 여러분이 군인이 된 자부심이 있고 나라를 지키는 자부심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십오 년도 원자폭탄 망해가지고 그때 우리나라가 독립된 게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것은 뭐냐? 즉 우리 위대한 우리 선조들의 피 어린 투쟁의 결과로 우리 독립이 쟁취된 것이다 라는 것을 가져야 우리 역사가 새롭게 보인다고 생각합니다. 광복군에 후회드리고, 그래서 대한제국과 항일의병과 독립군, 광복군, 대한민국 군대로 여러분이 현재까지 뿌리가 여기에 있다. 우리 대한민국 뿌리도 일제와 싸웠던 삼일운동에서 있는 것 같다. 내년이면은 삼일운동 백 주년이 됩니다. 이천십구 년, 천구백십구 년에 했으니까 의미 있는 날입니다. 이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 백 주년 때 대한민국이 나라다운 나라, 제대로 된 나라, 민족을 위해 싸웠던 나라, 동족 상잔에 의했던 비극, 공산당을 막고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지키는 것도 대단히 중요한 일이고 존경스러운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국민을 할 때 호국 영령을 하면서 우리 육사 출신의 이 공산 침략을 막기 위해 싸워왔던 수많은 선배들의 애국심의 존경을 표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선, 순국선열이라는 말이 꼭 들어가면 순국선열은 뭡니까? 일제와 싸워서 독립을 싸웠던 선배들입니다. 어느 한쪽만 가지고 안 됩니다. 반쪽입니다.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을 둔 이유는 일제와 싸우고 공산과 싸운 두 애국자들을 같이 온전히 해야 우리 대한민국이 정통성을 주장할 수가 있고 다가올 통일시대에 대한민국이 중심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